자기가 정치권으로 직접 안 들어가도 정치권에서 러브콜을 받을 수 있는 게 관의, 이분은 등수 안에 들겠다.
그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남자 김씨인데요.
음.
올해 운기가 어떤지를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올해 운기. 마흔아홉에다 을묘생입니다. 나 김씨대주라고 합니다. 이분의 올해 운기가 어떨지 계묘년 한 해 이분에 대한 사주팔자에다 들어있는 운기에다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반듯한 분이야.
음,
사주 자체를 보면 말과 목소리에 힘이 있는 분이고, 일단 그 말과 목소리 그 재주로 풀어먹고 살아라 하는 사주고, 재주꾼이야. 재주도 많고, 이분은 또 도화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서 성격 자체로 보면은 굉장히 도전적이고, 또 자기에 대한 신념에 대한 고집스러움도 있고, 뭐 추진력, 친화력, 굉장히 매력도 많은 분인데 이분은 그릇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
그릇 사이즈요?
음, 이분은 정치권에서 러브콜을 받을 수도 있어. 어, 이분은.
헐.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모범적인 조직생활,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맞거든. 역마가 강한 직업이나 어떤 업무적으로 변화라든가 변화 변동이 작년 올부터 다 들어와 있거든. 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음,
그래서 변동할 일이 있겠다.
음,
자기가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조금 다른 일 쪽으로 변동할 일이 좀 있겠다. 이분 같은 경우는 에너지가 올해는 상승을 하는 운이야.
음,
내 집 면목을, 아니면 내가 어떤 가지고 계획했던 어떤 일들, 이런 것들을 도전하고 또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 집 면목을 인정받는 한 해, 칭찬받고 그러는 한 해야.
음,
이분은 만인한테 칭찬받고 인사를 받아라, 올해는 그럴 운이거든.
음, 네,
그러니까 이분이 기존적으로 뭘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지만 말과 목소리로 먹고 살아라는 사주야. 사주 자체는.
네.
이분은 공부를 해서 관이 있는 쪽으로 가도 나쁘지 않았던 분이야. 이분은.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자기가 정치권으로 직접 안 들어가도 정치권에서 러브콜을 받을 수 있는 게 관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
그럼 나중에 정치를 하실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어. 이분 사주를 놓고 보면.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도화도 있어서 충분히 끼도 있다라는 거지. 이분 같은 경우.
음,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내가 볼 때는 모범적인 조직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 같아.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작년 올이 완전히 내가 하는 일에서 어떤 것들을 변화 변동이 굉장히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계획하고 있던 새로운 일을 도전을 하시든지, 아니면 기존에 자기 일 쪽에서 어떤 변화가 있고 역마가 있으니까 많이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많이 상대하는 일로 바뀌든지, 이렇게 변화 변동이 있을 수밖에 없고, 뭘 해도 그 에너지를 가지고 도전을 한다 하더라도 이분은 올해는 상승의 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뭘 해도 괜찮아.
대운입니까, 대운?
완전하게 대운 정도는 아니지만 운기 자체가 확 들어와 있어. 상승의 에너지 곡선이면 이렇게 쭉 치고 올라가는 운이지.
어, 네.
올해. 마흔아홉이라도 아홉 수라도 이분 나쁘지 않아.
음,
올해는 만인한테 칭찬받고 인사받으라는 일들이 많은 해야, 이분.
어, 좋네요.
음.
선생님 미스터트롯 투 좋아하시죠?
어, 난 좋아하지.
어, 거기 용필이 오빠. 김용필 씨.
<laughs> 아니, 근데,
야, 노래 너무 잘하시죠?
근데 이분은, 아,
도화가 있네요. 그쵸?
도화 있지?
어, 되게 도화 없이 모범적으로 생기셨는데.
근데 이분은 굉장히 반듯해 보이잖아.
예, 예.
온화하면서도 굉장히 냉철한 양쪽 면을 다 가지고 있거든? 이분 사주를 보면.
음, 음,
그리고 뭐 도전 같은 것도, 아, 근데 이분은 아나운서라며.
맞아요.
그런데 지금 모든 거를 다 내려놓고 여기에 뛰어드는 거잖아.
마흔아홉이에요. 그 나이에 그러기 진짜 쉽지 않잖아요.
야. 근데 노래도 잘하지만 이 풍기는 중년의 멋이 있잖아.
네,
아, 또 매력 있더라고. <laughs> 또 매력이 있으시더라고, 이분.
네.
이분은 이렇게 안 해도 안정적으로 가실 분이야. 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 장윤정 씨도 그랬잖아.
어,
사표 낼만 하다고. 어, 내가 봐도 괜찮더라고. 이분은 내가 볼 때는 그래도 등수 안에 들지 않을까.
아니, 지금 현재 투표 일 위예요, 일 위.
응. 이분이 저기 아니야?
예, 이겼어요. 삼 주 연속 이기고 있거든요.
박서진 씨 이겼어?
이겼어요.
와.
그리고 저기서 진선미 하셨죠? 거기 발표.
응, 응.
삼 등.
아, 근데 요번에 굿이 있어서 산에 갔다 오느라고 요번에 한 걸 못 봤어.
아, 네네.
어, 요번에 한 걸 못 봤어, 아직까지.
음, 일 위 달리고 있-
근데 이분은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아주 그냥 이 미스터트롯 투에서 높은 성과를 얻으실 걸로 예상하세요?
음. 어, 어. 이분은 등수 안에 들겠다.
그러면은 차후도 중요하잖아요.
차후도 괜찮지.
그럼 앞으로 가수로 살아가시겠,
이분은, 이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등수 안에 안 들었다 하더라도 많이 얼굴 보여질 거야. 나는 백 퍼센트 그렇, 그렇다고 보여져.
가수로 살아가시는 거예요?
그렇지. 어.
어. 야, 제이의 인생을 사시겠,
제이의 인생을 사는 거지. 이분은 나는 이 용기에 박수 쳐주고 싶고, 이분의 부인 되시는 분한테도 박수를 쳐주고 싶어.
저도요. 예,
정말로. 이 꿈이나 자기의 그런 것들을 나이 먹어서 도전한다는 게 내 자리를 버리고 생소한 길로 뛰어든다는 게 쉽지 않은 거거든. 뭐 편안한 자리잖아.
그러니까요.
안정된 자리를 박차고 나오는 건데.
음.
나 그 용기를 봐서라도 이분은 잘 되셨으면 좋겠어.
아, 진짜.
아, 그리고 멋있잖아.
멋있죠?
어.
깔끔하게 잘생기셨죠?
아, 깔끔하고, 아, 샤프하잖아, 사람이.
그러니까.
음,
진짜 왜 처음에 그러셨잖아요.
음,
미스터트롯 우승자 막 제가 막 막 몇, 몇백 명 막 될 때 선생님한테 뽑아달라고.
음. 그때는 이분 보지도 못했을 때지.
그때 이제 선생님이 분명히 새로운 인물이 있다.
어, 어, 어.
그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진짜 막 치고 올라올 사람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어. 이분 잘 됐었으면 좋겠어.
네.
나도 이분 팬이 됐어.
용필이 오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laughs> 용필이 오빠 화이팅! 힘내세요. <laughs> 꼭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음.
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